난방비 급등으로 시설하우스 농가의 어려움이 커지고 있습니다. 역대급 한파로 작물 관리가 힘든 가운데 난방비 부담까지 커져 이중고를 겪고 있습니다.
고물가와 고금리, 고환율로 인한 경기 침체가 심화되고 있습니다. 경제적 어려움이 시민들의 삶을 바꿔놓고 있는데요. 변화된 일상을 여론은 지금에서 담아봤습니다.
이번 주말 충남에 또 눈이 내리고 강한 추위가 이어질 것으로 보입니다. 특히 바람까지 강해 체감 온도는 영하 이십 도까지 떨어질 전망입니다.
충남도가 증가하고 있는 외국인 주민과 다문화 가족에 대한 지원을 확대합니다. 총 십오억 오천만 원을 투입해 취업과 창업 지원, 한국어 교육 등을 추진합니다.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헬로티비 뉴스입니다.
네, 요즘 어딜 가나 빠지지 않는 이야기, 바로 난방비 폭탄입니다. 가스요금 급등으로 서민들의 살림살이가 더 팍팍해졌는데요.
네, 마찬가지로 기름값이 크게 올라 어려움을 호소하는 곳이 있습니다. 바로 시설 하우스 농가인데요. 상황이 어떤지 한범호 기자가 취재했습니다.
당진에서 십 년째 딸기 농사를 짓고 있는 조치영 씨. 요즘 가장 신경 쓰는 건 난방입니다. 현재 하우스 안 온도는 약 십 도입니다. 딸기가 잘 크려면 하루 평균 약 십이 도 이상을 유지해야 하는데요. 겨울철 난방이 필수인 이유입니다. 보온 커튼과 수막 시설을 최대한 활용하고 있지만 온도를 끌어올리기엔 역부족. 결국 효율이 좋은 난방 장치를 자주 가동할 수밖에 없는데 그만큼 한숨도 늘었습니다. 연료인 등유 가격 때문입니다.
제가 이 딸기 농사를 십 년 됐는데 십 년 전에 예, 그때도 천오백 원대였는데 올해가 그렇게 전쟁 나면서 기름값이 올라간 것 같아요.
실제 지출 내역을 뽑아봤습니다. 이 년 전 리터당 오백구십 원이었던 가격이 다음해 구백 원으로 뛰더니 올해는 천이백오십 원까지 치솟았습니다. 일 년 새 약 사십 퍼센트, 이 년 새 두 배 이상 오른 겁니다. 겨울철 이 농가에서 쓰는 등유는 약 만 리터. 일 년 전과 비교하면 삼백오십만 원가량이 더 드는 셈입니다. 역대급 한파가 닥친 올겨울 예상보다 더 많은 기름을 쓸 경우 부담은 그 이상입니다.
아무래도 더 많겠죠. 작년의 온도에 비하면은 올해가 더 추웠으니까 저뿐만 아니라 다른 농가도 다 똑같을 거예요. 조수익은 같은데 아무래도 이제 순이익이 좀 이제 기름값에서 좀 떨어지겠죠.
지자체는 대책 마련에 나섰습니다. 당진시는 온풍기와 커튼 같은 보온장치를 농가에 추가로 보급할 계획입니다.
한파, 폭설 대응 및 고유가 상황 속 시설 농작물 난방비 절감에 대한 농업인 교육 및 현장 지도를 주도적으로 추진하고 있으며, 이상 기상에 의한 피해를 줄이고 안정적인 농작물 생산을 위해서 시설원예 생육환경 개선 기술 지원 사업 등 이 개 사업 오천만 원을 지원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지원이 일부 작물에 한정돼 있고 실제 보급도 삼월부터 시작될 예정. 한파에 따른 작물 관리부터 난방비 부담까지 농민들이 그 어느 때보다 혹독한 겨울을 보내고 있습니다. 헬로티비 뉴스 한보호입니다.
충남도가 도내 취약계층 육만 육천여 가구에 난방비 십만 원씩을 긴급 지원하기로 했습니다. 이와 함께 경로당과 마을회관 등 한파 쉼터 사천육백 곳에도 난방비 이십만 원씩을 지원하는데요. 충남도는 재해구호기금 칠십육억 원을 이번 예산으로 활용한다고 밝혔습니다. 이번 긴급 예산은 기존 경로당 난방비 지원과 취약계층 에너지 바우처 사업과는 별도로 추진됩니다. 고물가와 고금리, 고환율로 경기 침체가 심화되고 있습니다. 경제의 어려움은 시민들의 삶의 변화로 나타나고 있는데요.
네, 여론은 지금을 통해 바뀐 일상들을 담아봤습니다. 서경 기자입니다.
올해로 사 년째 이어지고 있는 코로나십구 여파. 외식보다 배달을 선호하는 분위기가 정착되면서 배달 수요는 꾸준히 늘고 있습니다. 자영업자들은 배달 영업 전환이 매출 상승을 위한 돌파구였지만 배달앱 수수료 등 부수적인 비용이 큰 부담이라고 말합니다.
배달함으로써 매출은 늘었는데 매출이 늘은 만큼 그대 부대 비용이 수수료가 많이 그만큼 또 지출이 됩니다.
작년보다 원재료 값이 많이 올라서 그런 점이 경영에 어려운 것 같아요.
고물가 여파는 가정의 일상을 바꿨습니다. 역대급 한파로 영하권 기온이 이어지면서 전국이 꽁꽁 얼어붙은 상황. 가정에서는 난방비를 절약하기 위한 안간힘을 쏟고 있습니다.
요즘에는 한 이십삼 도에서 이십이 도 정도 이렇게 온도를 내려놓고 사용하고 있습니다. 단열재를 사용을 해서요, 어, 바람이 좀 들어오지 않도록 사용을 하고 있습니다.
고환율은 여행 방식에 영향을 미쳤습니다. 이제 국외 여행을 다녀오더라도 코로나십구 의무격리를 하지 않아도 되지만 환율 부담이 커졌습니다. 치솟는 환율에 국외보다는 국내 여행을 택하는 사람들이 늘고 있습니다.
그런데 요즘 고환율 때문에 어렵잖아요. 그래서 국내 좋은 여행지도 좀 생각해서 지금 고려 중입니다.
고금리와 집값 하락으로 부동산 시장도 얼어붙었습니다. 아이엠에프 당시보다 부동산 거래가 줄면서 거래 절벽이 이어지는 상황. 전문가들은 고금리 시기 집을 사거나 전세 거래할 때 신중한 판단이 필요하다고 조언합니다.
지금 현재 전세로 들어갔다가 한 이 년 후에 그때 이렇게 이제 보셔도 되고요. 어, 뭐 한 일 년 정도 후에 또 이제 관심을 가지고 뭐 급급매 물건이 있는지 보고 이제 급급매 물건 위주로.
이렇듯 코로나십구 장기화 속 고물가, 고금리, 고환율, 삼중고가 더해지면서 시민들의 일상에도 적잖은 변화가 나타나고 있습니다. 헬로티비 뉴스 서경입니다.
다음 소식입니다. 충남에 또 눈이 내리고 주말까지 강한 추위가 이어질 것으로 보입니다. 대전지방기상청은 이십팔 일 오전 날씨가 차차 흐려져 오후부터 충남 일부 지역에 일에서 삼 센티미터가량의 눈이 내릴 것으로 예보했습니다. 이십팔 일 아침 기온은 북쪽 찬 공기가 내려오면서 영하 십오 도를 기록하겠고 강한 바람의 영향으로 체감 온도는 영하 이십 도 안팎까지 떨어질 것으로 전망됩니다. 이번 한파는 다음 주까지 이어져 건강관리와 교통안전에 각별한 주의가 필요해 보입니다. 충남도가 다문화 가족과 외국인 주민들의 정착을 돕기 위한 지원을 강화합니다. 도는 올해 다문화 어울림 사업에 총 십오억 오천만 원을 투입해 다문화 가족 자녀 인재 양성, 취업과 창업 지원, 맞춤형 한국어 교육 등을 추진한다고 밝혔습니다. 충남은 이천이십일 년 기준 거주 외국인 비율이 오 점 칠 퍼센트로 전국에서 가장 높은 것으로 집계됐습니다.
지난해 말 전국 일 인 가구의 비중이 전체 가구의 사십일 퍼센트를 차지했습니다. 이천십구 년 일월 삼십육 점 팔 퍼센트였던 일 인 가구가 사 년 만에 사 퍼센트 넘게 상승한 수치인데요. 일 인 가구의 연령도 다양하게 늘고 있습니다. 육십 세 이상 노년층보다 이십 대에서 삼십 대 청년층 일 인 가구가 더 많고 사십 대에서 오십 대 중장년층 일 인 가구는 사십 퍼센트가 넘습니다. 일 인 가구가 빠르게 늘면서 정부와 지자체 고민도 커지고 있는데요. 현행 일 인 가구 정책이 노인복지 등 일부 취약계층 지원에만 머물고 있기 때문이죠. 일 인 가구가 많은 일부 지자체에선 주거와 안전, 문화, 여가와 경제 활동 등 분야에서 다양한 정책을 시도하고 있습니다. 일 인 가구의 환경과 수요 변화에 대응하는 정책들이 늘기 시작한 건데요. 중장년층의 고령화가 다가오는 상황에서 일 인 가구 정책의 필요성이 늘고 있는 현실입니다. 데일리 브리핑이었습니다.
다음 소식입니다. 당진시가 새일 여성 인턴 사업을 시행하는데요. 사업에 참가할 기업과 인턴 참여자를 모집하고 있습니다.
네, 당진시 최윤정 일자리 지원센터장 전화 연결돼 있습니다. 센터장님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세요. 당진시 일자리 종합지원센터장 최윤정입니다.
예, 먼저 이 새일 여성 인턴 사업이 어떤 건지 소개 부탁드립니다.
새일 여성 인턴 사업은 경력 단절 여성 등이 직장에 적응할 수 있도록 일 경험 기회를 제공하고 취업 후 고용이 유지될 수 있도록 돕는 것에 목적이 있습니다. 여성 인력 채용 수요가 있는 기업과 취업 희망 여성을 연계하여 취업을 알선하고 인턴 기간 및 정규직 전환 후 고용 유지 시 지원금을 지급하는 사업입니다.
네, 인턴 참가 여성들과 참여 기업에 지원금을 지급하는 사업이라고 소개해 주셨는데요. 구체적으로 지원을 어느 정도로 받게 되는 겁니까?
참여 기업에는 인턴 기간인 삼 개월 동안 월별 팔십만 원씩 총 이백사십만 원의 인턴 채용 지원금을 지급하며 인턴 채용 후 구 개월 이상 고용 유지 시 새일 고용 장려금 팔십만 원을 추가로 지급하여 기업은 최대 삼백이십만 원의 지원금을 받을 수 있습니다. 인턴 참여 여성에게도 구 개월 이상 근속한 경우 근속장려금 육십만 원을 지급합니다.
예, 그럼 참여를 원하는 기업이나 여성들은 어떻게 신청하면 될까요?
이천이십삼 년 당진시 새일 여성 인턴 사업 총 예산은 삼억 이천삼백만 원으로 선착순 팔십오 명을 모집하고 예산이 소진되면 사업이 조기 마감될 수 있습니다. 새일 여성 인턴 사업에 관한 기업 및 취업 자격 조건에 대한 자세한 사항은 당진시 여성 새로 일하기 센터로 전화를 주시거나 당진시 일자리 지원센터 홈페이지를 통해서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오늘 말씀 여기까지 듣겠습니다. 당진시 최윤정 일자리 지원센터장이었습니다.
다음 소식입니다. 당진시가 오봉 저수지 생태공원 조성에 나섰습니다. 당진시는 용역 착수 보고회를 열고 공원 조성을 위한 타당성 조사와 마스터 플랜 수립을 시작했는데요. 송악읍과 신평면에 걸쳐 있는 오봉 저수지는 멸종위기종인 고니 등 다양한 생물이 서식하고 있어 생태적 보전 가치가 높은 곳입니다.
뉴스 마칩니다. 고맙습니다.